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지피채널의 그리드입니다. 오늘은 가리비 버터구이를 만들어 봤습니다. 조개구이, 조개찜을 좋아하신 분들이라면 이거는 무조건입니다. 지금이 딱 제철이라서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일품인데요. 손질하는 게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맛을 보면 쓰러집니다. 가리비는 특히 아미노산 성분이 많이 함유돼 있어 성장기에 있는 어린이나 청소년들에게 특히 좋은 음식이라고 합니다. 또한 저지방, 저칼로리, 고단백 음식이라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쫄깃쫄깃하면서 달콤한 가리비의 맛, 그냥 쪄먹기만 해도 맛있지만 버터구이로 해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요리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가리비 버터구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가리비를 고르실 때는 껍질에 광택이 있고 입이 닫혀 있는 걸 고르셔야 합니다. 이렇게 살아서 움직이면 상관없는데 요리하기 전부터 입을 열고 있는 것은 상한 거여서 버리셔야 됩니다. 이 점 꼭 참고하시고요. 가리비는 소금물에 한 시간 정도 해감시켜주세요. 그 다음 칫솔이나 수세미를 사용해 껍질을 깨끗하게 닦아주시고요. 그 다음 바로 찜기에 넣고 삶아주세요. 저는 칠 분 정도 삶았는데 입을 벌리면서 빨리 익더라고요. 그 다음 파프리카를 잘게 썰어줍니다. 파프리카 대신 청고추, 홍고추 잘게 썰어 넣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 버터도 잘게 썰어줍니다. 가리비 한 개당 버터 한 개씩 넣어주시고요. 잘게 자른 파프리카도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짜렐라 치즈도 올려주세요.
그 다음 오븐에서 치즈가 녹을 때까지 칠 분에서 십 분 정도 구워주시면 가리비 버터구이가 완성입니다. 이게 간단한 듯한데 은근 손이 많이 가는 요리입니다. 지금까지 만든 요리 중에 비주얼도 아주 좋고요. 근데 하나하나 고생하면서 만들었는데 한 입에 사라지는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만큼 맛있다는 얘기입니다. 구독자님들도 이번 겨울 지나기 전에 제철 가리비로 버터구이 한번 해드시는 거 어떠신가요? 제가 이렇게 추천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유익한 영상 되셨다면 좋아요를, 앞으로 더 다양한 레시피가 궁금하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